비타민C를 제가 환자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정말 다 잘못 바르고 계시더라고요.
네. 오, 진짜요?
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발라보시면 오! 진짜 비타민C가 효과가 있네? 생각이 좀 드시지 않을까. 비타민C랑 가 궁합이 되게 좋아요.
비타민이?
비타민에 관련된 제품들이 너무너무 많잖아요.
네.
노화를 예방하고 싶다라고 한다고 하면,
어, 아니, 뭐예요? 그 과학자 같은 <laughs> 앰플?
아, 요즘에 고민이 많아요.
뭐예요? 네. 어, 무슨 고민이 많으세요?
비타민 때문에요.
비타민.
네, 제가 비타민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네, 비타민C 맨날 드시잖아요, 막.
네, 이거 먹, 먹잖아요.
<laughs> 바로 나오네.
먹는데 아, 이 비타민C가 참 어렵거든요. 너무너무 좋은데 이 비타민C를 어떻게 발라야 되는지.
아, 비타민C가 피부에 좋다는 건 아는데 바르는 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맞는 건가?
비타민C를 제가 환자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정말 다 잘못 바르고 계시더라고요.
네. 오, 진짜요?
네.
그럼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비타민C 잘 바르고 있는데 나는, 근데 잘못 바르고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엄청 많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발라보시면 오!
네.
진짜 비타민C가 효과가 있네? 생각이 좀 드시지 않을까.
오늘 비타민C는 어떻게 발라야 되는지 제대로 알려주세요.
갑시다. 어우, 샤워.
어, 왜, 뭐 하셨어요?
아, 비타민C 먹었어요. <laughs> 어, 진짜 이거 많이 먹어요, 저.
진짜 피부에 도움되는 건 어떻게 다 하시네.
해야죠. 안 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비타민C 제대로 발라야 효과 있다고 하셨는데 이 비타민C 이렇게 먹는 분은 많아도 또 바르는 분이 어떻게 보면 또 많지 않거든요.
네.
비타민C가 왜 피부에 이렇게 바르는 게 중요한지 좀 알려주세요.
왜 중요할까요?
저는 비타민C는 뭐 들어본 거 뭐 항산화?
비타민C 왜 먹어요? 음. 오, 항산화.
뭐 안, 안 늙게 해준다 뭐 이런 거, 활력 뭐 이런 거.
어, 어. 대부분 이제 그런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하죠.
네.
항산화, 뭐 미백, 뭐 이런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하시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것들도 정말 비타민C에 관련된 아주 좋은 결과들이 많이 이제 연구가 되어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비타민C 자체가 먹었을 때 혹은 이제 발랐을 때 콜라겐들도 재생시켜준다는 그런 논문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콜라겐은 또 원장님 늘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피부의 어떤 지지대 같은, 네.
어, 우리 철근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죠.
어, 그런 걸 생성해 주는데 도움을 줘요?
네, 맞아요.
정말 중요한 거네요.
이십 대부터는 콜라겐이 계속 감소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먹기도 하고 열심히 관리를 좀 해야 돼요. 우리가 열심히 비타민 C를 먹어도 얘네들이 당연히 이제 위장을 통해서 흡수가 되고 그게 이제 혈액으로 다 퍼지겠죠.
네. 네.
온몸을 이렇게 다 순환을 하게 되는데, 생각을 해보면 피부에 도달하는 비타민 C의 양은 그렇게 또 많지는 않을 것이다.
몸으로. 네.
그쵸?
아, 그렇네요.
네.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네. 피부에 이만큼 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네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타민 C를 얼굴이라든지 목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내가 조금 더 노화를 예방하고 싶다라고 한다고 하면 국소적으로 이쪽을 좀 더 발라주는 게 더 효과가 좋겠죠.
좀 극단적 예시일 수도 있겠지만 발바닥에 비타민C 많이 가는 것보다 제 얼굴에 비타민C가 많이 가는 게 제가 원하는 거긴 하네요.
네.
이제 그런 걸 하려면 실제 내가 발라야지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아, 아, 그러면은 도대체 이 비타민 C가 피부에 어떻게 도움이 많이 돼요? 효능이 뭐예요?
이미 뭐 너무너무 잘 알려진 연구들이 되게 많은데 당연히 뭐 미백에는 뭐 말할 것도 없죠.
피부가 이제 맑아지고 밝아지는 거.
맞아요. 그 멜라닌 색소라고 하죠.
네.
그런 색소들의 활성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비타민 C 자체가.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서도 비타민 관리들을 많이 해요.
맞아요. 비타민 관리 많이 들어봤어요.
비타민 C 같은 거를 얼굴 안에, 피부 안에 침투시켜주는 그런 관리들. 그래서 그런 관리들을 보통 미백 치료를 할 때 많이 쓰는데, 그런 이제 비타민 C를 안쪽으로 침투를 시켜주면은 멜라닌 색소 활성도가 떨어지면서 얼굴이 좀 맑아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항산화죠.
항산화가 뭐예요?
산화라고 하는 거는요, 피부가 녹슨다 혹은 몸이 녹슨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녹이 많이 쓸다 보면은 굉장히 노화가 빨라지는 거죠. 그런데 이 비타민 C 자체는 우리 피부뿐만 아니라 몸 안에 있는 활성산소를 잘 제거를 해줘요.
어, 활성산소는 좀 이렇게 녹슬게 도와.
녹슬게 만드는 그런 이제 안 좋은 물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런 활성산소들을 제거를 해주는 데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노화가 좀 천천히 오겠죠.
녹슨 거로 표현하셨는데 그러면 자전거도 막 우리 막 방치하면 녹슬잖아요.
기름칠을 미리 해주는 거지.
그렇게 녹슬지 않게 되는 거구나.
어, 그렇죠. 녹이 안 슬 수는 없지만 천천히 쓴다.
천천히
이제 그런 역할들을 이제 비타민 C가 많이 해주는 거죠.
항산화.
그리고 이제 콜라겐이 만들어지는데 도움을 주더라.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피부 재생을 도와준다.
오, 이거 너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상처가 나거나 그랬을 때도 피부 재생이 돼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그런데도 비타민 C가 다 관여를 해서 피부 재생을 좀 도와주기도 합니다.
와, 아, 이렇게 들어보면 비타민C 너무 좋아서 지금 빨리 당장 저기 올리브영이든 다이소든 가가지고 뭐 화장품까지 사고 싶은데 또 가면은 제품이 너무 다양해서 너무 많아서 또 이것 좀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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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비타민에 관련된 제품들이 너무너무 많잖아요. 그런데 나한테 잘 맞는 제품들은 사실 따로 있어요. 그게 어떤 사람들은 순수 비타민 C가 잘 맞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비타민 유도체가 맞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그게 뭘까? 오늘 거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놀이공원 가면은 막 빠른 거, 청룡열차 이런 거 잘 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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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좋아해요.
어.
스릴 있어서.
스릴 있죠?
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거 별로 안 좋아하겠죠.
어지럽다.
성향의 차이가 있겠죠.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순수 비타민 C라고 하는 것들도 있고 비타민 C 유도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근데 순수 비타민 C라고 하면 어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그렇죠.
청룡열차 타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아, 스릴 있게 화끈하구나.
스릴 있게 화끈한 거.
네.
근데 비타민 C 유도체는 약간 우리 왜 애기들 타는 칙칙폭폭 칙칙폭폭 그런 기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자, 우리가 두 가지로 결정을 하면 돼요. 내 피부가 자주 따갑고 예민하고 트러블이 좀 많이 나는 피부다. 그러면 절대 순수 비타민 C를 먼저 쓰지 마세요.
아, 청룡열차 타면 안 된다.
타지 마세요. 저희 홈케어 영상 기억해요? 우리 몇 년 전에 했던 거. 그거는 비타민 C 유도체예요. 청룡열차가 아니고 칙칙폭폭이에요. 훨씬 더 순해요. 안정화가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비타민 C 유도체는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음.
하지만 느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처음으로 놀이동산 왔어 하면은 청룡열차 타는 것보다 칙칙폭폭을 먼저 한번 타보셔라.
근데 뭔가 효과를 확 보고 괜찮아, 내 피부 튼튼해 하면은 순수 비타민을 하는 게 또 맞겠네요.
네. 맞아요.
그러면 청룡열차를 탈지 칙칙폭폭 열차를 탈지도 결정했어요. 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발라야 효과적인지.
비타민이라고 하는 애들은 굉장히 굉장히 약해요. 굉장히 얇은 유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살짝만 건드리면 다 깨져버려요. 그거를 안정화를 시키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비타민C 같은 경우는 특히 햇빛이라든지 아니면은 공기라든지 물이라든지 여기에 닿기만 하면은 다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모든 화장품 회사들이 이 비타민C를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잘하면 이 청룡열차를 굉장히 재밌게 탈 수 있다. 일단은 빨리 써야 돼요.
빨리 써야 된다. 네.
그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안정화된 비타민C를 빨리 쓰자.
뭐 개봉하고 나서 이제 빨리 쓰는 게 기준이 되겠네요.
맞아요. 이게 하루하루 갈수록 얘네들의 이제 산화가 되면서 갈변이 되기 때문에 보통은 한 이 주 안에 쓰는 게 좋습니다.
진짜 빨리 <laughs> 많이 써야 되네요.
맞아요. 예. 저는 이제 비타민C를 바를 때 옛날에 제가 홈케어 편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가급적이면 가장 처음에 바르는 편이에요.
음.
클렌징을 보통 하잖아요.
네.
클렌징하고 뭐 에센스를 바르기도 하고 뭐 아니면 토너나 스킨 같은 거를 바르고 그 다음에 바로 이걸 발라요. 비타민C. 다른 이제 크림이나 이런 걸 바르기 전에 묵직한 걸 바르면 이게 흡수가 좀 많이 떨어져요.
왜요? 왜요?
또 중요한 게 농도가 있어요. 농도가 올라갈수록 당연히 청룡열차의 속도는 빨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스릴은 있지만 효과는 좋지만 하지만 자극감은 더 있을 수 있다.
효과는 있지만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우 이거 청룡열차 너무 무서워, 자극감이 너무 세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속도를, 농도를 낮춰야겠죠.
그리고 조금 조금씩 그러면 적용하면서 올라가면서
맞아요. 그래서 칙칙폭폭부터 농도가 낮은 비타민C부터 조금 조금씩 올려나가는 게 좋다.
만약에 내가 감당할 수만 있다면 농도가 높을수록 그런 효과들은 높은 거죠.
당연히 높아요. 예. 그런데 대다수의 논문에서도 나와 있듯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고 해가지고 효과가 더 올라가는 건 아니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만 되면은 충분한 효과를 낼 수가 있다.
나의 그 최적화된 농도를 찾아가면서 피부 관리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네요.
맞아요. 만약에 크림을 먼저 바르고 비타민C를 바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크림 자체에 이게 희석이 돼버려요. 희석이 돼버리면 그 기능이 많이 떨어지겠죠.
음.
그리고 이제 바르겠죠. 바로 이게 크림을 바르는 게 아니라 비타민C는 그래도 흡수력이 빠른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한 일, 이 분만 톡톡톡톡 해주시면은 충분히 흡수가 돼요.
아, 이 친구 정말 예민해서 방해하면 안 되네요. 이 친구 가는 길을 방해하지 마라.
맞아요. 맞아요. 이 친구만의 시간을 줘야 돼요.
어, 시간을 줘야 되네.
그래서 뭔가 좀 묵직한 걸 바르기 전에 비타민C를 먼저 꼭 바르자.
네.
그리고 바른 다음에는 일, 이 분 정도는 톡톡톡톡톡 해줘서 충분히 흡수를 시켜주자. 아마 대부분은 크림 바르거나 비타민C를 바른 다음에 바로 수분크림이나 이런 거를 바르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효과가 당연히 많이 떨어지겠죠. 비타민C랑 비타민 E가 궁합이 되게 좋아요.
비타민 E.
비타민 E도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주는 친구거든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C랑 E랑 궁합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C, E 이렇게 잘 넣죠.
아침, 저녁 왜 언제 발라요?
저는 아침 저녁 다 발라요. 비타민C가 제가 왜 되게 약한 친구라 그랬잖아요.
네.
이걸 바르면은 자외선 세고 하면은 햇빛에 되게 취약한데 어 이거 괜찮을까? 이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은근히.
네.
아니, 비타민C를 충분히 잘 바르고 맨 마지막에 선크림 바르잖아요. 자외선 크림으로 잘 차단만 해주면은 얘 효과는 충분히 낼 수가 있거든요.
뭐 마이너스 되는 건 아닌데 안 할 이유는 없다.
예, 예. 안 할 이유 전혀 없죠.
이렇게 올바르게 바르는 방법을 알려주셨다면 그럼 반대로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보통 이제 비타민C가 pH라고 하죠. 산도가 한 삼 정도 돼요. 대부분의 우리가 화장품이 약산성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산도가 한 오 점 오에서 한 육 정도? 그 정도가 돼 있는데, 비타민C를 바르고 바로 크림을 바르게 되면은 비타민C의 농도도 희석될 뿐만 아니라 산도 자체도 pH 삼에서 그리고 화장품이 pH 한 육, 산도도 희석이 돼버리죠. 그러면은 그 산도가 바뀌면서 이 비타민C의 안정도가 확 깨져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C를 바르고 충분히 두드려주고 흡수를 시킨 다음에 다른 제품들을 바르는 게 좋다. 그리고 두 번째는 비타민C가 되게 산도가 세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예를 들어 상처가 나 있어. 거기에 레몬즙을 한번 뿌려볼까요?
아, 생각만 해도 너무 쓰려워. 너무 아파.
얼마나 쓰릴까?
네.
그쵸? 그래서 내가 피부가 상처가 있거나 염증이 있거나 민감할 때 이거를 바르면 굉장히 따가워요. 쓰라리고.
여드름이나 트러블 났을 때는 그런 상처 같은 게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때 바르면 오히려 너무 피부가 예민해지고 자극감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안 바르시는 게 낫다. 여기에서 이어서 각질 제거 되게 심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런 분들 막 각질을 제거하자마자 막 이걸 또 발라. 오, 얼마나 따가울까 생각만 해도 쓰리죠.
쓰려워.
그런 것들은 좀 잘 지켜야 된다. 그리고 비타민C를 바르고 만약에 아침에 내가 바르고 외출을 한다고 하면 자외선을 차단을 잘 해줘야지 그래도 비타민C의 효과를 잘 보존할 수가 있겠죠.
햇빛에도 굉장히 약한 친구군요.
약해요. 그래서 좀 보관할 때도 조금 서늘하고 햇빛이 안 드는 냉장고 같은 데 보관하는 걸 추천드려요. 예.
근데 정말 오늘 비타민C는 아, 이 친구 굉장히 도움되지만 굉장히 예민하고 섬세한 친구다라는 거 딱 인지한 순간부터 좀 전체적인 맥락이 좀 이해가 잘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아까 얇은 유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살짝 건들면 깨져. 근데 얇은 유리를 인테리어 디자인을 해놓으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약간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관리만 잘하면 너무너무 좋은데 그 관리를 못하기 때문에 그 아름다움을 내가 맛보지 못하고 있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더더욱 오늘 같은 영상을 통해서 제대로 잘 바르는 방법을 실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화장품이네요.
그렇죠.
아.
오늘은 이제 제가 비타민C 어떻게 발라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아, 이 비타민C, 순수 비타민C는 뭐고 비타민C 유도체는 뭐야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셨을 텐데, 칙칙폭폭과 그리고 청룡열차에 비교해서 제가 설명을 잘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개념만 잘 숙지하고 계셨다가 나한테는 어떤 제품들이 일단 좀 맞을까, 내 피부가 좀 건강해, 난 튼튼한 것 같아, 그럼 안정화된 순수 비타민C를 바르시는 걸 추천드리고, 어, 나는 조금 예민한 피부야 하시는 분들은 비타민C 유도체를 바르시는 걸 좀 추천드려 볼게요. 비타민C를 바르면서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 방법대로만 여러분들이 잘 지키시면은 어, 예전에 비타민C 발랐을 때는 이런 효과가 없었는데 어, 이렇게 바르니까 진짜 미백이 좀 도움이 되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색소들도 좀 좋아지는 것 같아, 얼굴이 좀 환해지는 것 같아 라는 아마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비타민C가 뭐야? 비타민C를 어떻게 발라야 돼? 하시는 많은 지인분들께 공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